지금 보고 계신 사진은 무엇일까요? 바로 제 환자의 사진입니다. 저는 오직 눈성형 하나만 18년째 연구하고 시술하고 있는 이희문성형외과 원장 이희문입니다. 지금 이 상태에서 오셨는데요. 수술 후 사진을 먼저 보시면 이렇게 결과가 나왔습니다. 훨씬 더 눈도 커 보이고 둥글게 됐는데 이런 경우에는 매몰법이 가능합니다. 즉 찝는 수술이라고 또 많이 하는데요. 실을 머리카락같이 가는 실을 조그만 구멍 3개를 통해서 하나, 두 개, 3개를 통해서 묻어서 쌍꺼풀 만드는 쌍꺼풀 수술 중에서 가장 간단한 수술에 들어갑니다. 그리고 매몰법이 안 되는 경우도 많습니다. 그게 문제인데요. 대개 그 환자분들이 아니면 병원에서도 쌍꺼풀 수술을 매몰법, 절개법 이렇게 나누기도 합니다. 그런데 대개는 절개를 안 하는 매몰법이 좋다고 많이 생각을 하십니다. 그러나 매몰법이 맞는 수술이 있고요. 또 절개를 해서 눈매 교정까지 해서 훨씬 더 티가 나지 않게 교정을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. 그런데 그 중간에 수술명이 하나 있습니다. 바로 반절개법, 부분절개법이라는 것인데요. 그 수술은 절개를 조금 더해서 매몰법처럼 수술하는 것입니다. 그래서 어떻게 보면 매몰법과 절개법의 장점을 딸 수 있다고 볼 수도 있지만 그 두 가지의 단점을 섞어 놓을 수도 있는 것입니다. 그래서 그 각각에 맞는 그런 적응이 있는 것입니다. 즉 부분절개가 필요한 경우가 있고요. 매몰법으로도 가능한 경우가 있고 또 절개를 해서 눈매 교정까지 해서 정말 감쪽같이 티가 나지 않게 교정을 할 수도 있는 것입니다. 단순히 절개를 한다고 해서 부자연스럽고 절개를 덜 한다고 해서 자연스러운 것은 결코 아니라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고요. 정말 경험 많은, 저같이 경험 많은 성형외과 의사가 수술을 한다면 절개를 해서 눈매까지 세밀하게 맞추는, 즉 우리가 구두를 만든다고 친다면 구두, 수제화를 만드는 것처럼 아주 꼼꼼하게 수술을 하는 것입니다. 그렇게 해서 정말 감쪽같이 예쁜 눈을 만들 수 있는 것이 바로 절개법의 장점이기도 합니다. 지금 보고 계신 사례는 매몰법을 한 그런 사례를 보셨습니다.